안녕하세요. 오늘 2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자, 주중에 진행되는 마지막 주중 오늘의 알트코인입니다. 오늘의 알트코인은 폴리곤으로 선택했고요. ticker는 MATIC, MATIC입니다. 예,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MATIC 같은 경우 폴리곤의 경우에 이번 이더리움의 상승 움직임과 함께 이렇게 좀 강한 움직임들이 조금씩 나오곤 있는데 예상보다는 조금 약해요. 일단은 시장의 전체 그 레이어2 솔루션들에서 시장 점유율의 1, 2등은 뭐 옵티미즘하고 아비트럼이다 보니까 폴리곤이 거기에 조금 밀리는 모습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폴리곤이 움직임에서 요 부분들 아비트럼하고 옵티미즘을 또 견제하는 강한 움직임이 보이는지 차트적으로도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여기에서 보면 또 뉴스에서도 보면 일단 덴쿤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옵티미즘하고 아비트럼 쪽이 좀 더 혜택을 받는 부분들이 나오고, 그게 상대적으로는 폴리곤에 대한 부분들이 좀 약하다라고 얘기가 되고는 있습니다. 뭐 일단은 뭐 우리가 중요한 거는 가격적인 측면들도 중요하니까 차트적으로 보시면서 가격적인 부분들을 살펴보면 폴리곤의 주봉 차트를 보면 22년도, 21년도 말, 21년, 22년도 초에 고점을 기준으로 체크하는 차트에서 보면 일단 22년도 5월에 급락이 나왔던 구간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았어요. 예. 일단은 그 저희들이 지금 중요하게 보는 부분들에서의 많은 종목들, 몇 개 종목들에서 보면 체인링크도 그래 했고요. 예, 지금 폴리곤도 그렇고 여러 22년도 저점을 확인하고 난 뒤에 추가 하락이 안 하고, 예, 강한 그 뒤에 아주 강한 모습도 안 나오고 지지라인을 유지한 상태로 상방을 두들기는 모습들이 전개되는 종목들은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는 의견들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런 종목들에서는 위로 올라갈 결성률을 좀 더 높게 보고 있는 중이긴 해요. 일단 현재 상황에서 살펴보면 폴리곤의 경우는 22년도 5월에 하락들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 보면 위로 매물대 공략들, 매물대 공략들이 완전히 다 된 것 같지는 않아요. 매물대 공략들이 완전히 다 된 것 같지는 않고 일단 앞에 나왔던 구간들에 대한 부분들 확인하는 정도의 움직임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예상해 볼 수 있겠다. 근데 앞에 차트 구간이 없어서 원화 차트에서는 명확하게 의견 드리긴 그렇지만, 지금 현재 22년도 구간을 기초해서만 보면은 저점을 확인하고 22년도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이 52평, 주봉의 52평 공략, 그리고 재차 또 52평 공략, 그리고 52평 아래로 내려오고 다시 52평 위로 올라오는 모습들, 52평에 대한 공략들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세 전환을 지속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 상태고, 이 부분들이 지금 충분히 이루어진 모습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게 주봉 차트거든요. 주봉 차트라는 측면을 보면은 충분히 52평의 지금 움직임이 좀 플랫한 평평한 모습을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시세 분출이 따라서 위든 아래든 52평이 추세가 정해질 개연성이 높아지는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는 52평 위로 다시 올라온 상태입니다. 작년 말부터, 작년 하반기 때부터 이어졌던 반등의 움직임. 사실 폴리곤도 지난 23년도 6월 달에 SEC 측에서 진행했던 증권화 이슈에 직격탄을 맞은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저점을 갱신하고는 반등세가 나왔어요. 물론 이때 저점이 앞에 22년도 저점을 갱신하진 않았어요. 여전히 이 구간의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다. 지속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 이 경우에는 52평을 기준으로 해서 되돌림 축의 작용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요. 그러면 현재는 앞에 고점이었고 여기 4분의 1 위에 있으니까 8분의 1 자리 위에 4분의 1 자리 위에 있으니까 절반을 향해 공략하는 움직임이 이어질 개연성을 조금 더 높은 확률로 보고 있다. 높은 확률로 보고 있고, 이 부분을 이평선과 함께 값으로 보면, 자, 여기에 보면 중요값 1번과 2번은 이미 매물대 확인이 다 됐죠. 매물대 확인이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여기 하단 변곡 오지 않고 중요값 989원 위로 올라와서 지속적인 지지를 유지하고 있어요. 주봉에서는 위로 구간이 아직은 확정이 돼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일단은 중요값 여기 위로 돌파해서 지금 지지, 여기는 지지를 안 받고 있어요. 그냥 돌파를 놨죠. 근데 여기 중요값 1번 989원에 대해서는 지지가 유지돼 있는 모습이니까 추가 상승의 관점으로 이어서 봅니다. 이때의 추가 상승은 앞에 있는 고점들을 공략하는 과정으로 보는 거죠. 자, 여기에 체크하는 부분들을 보니까 앞에 고점들 여기 1987원 여기를 돌파할 개연성, 여기 구간은 이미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구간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번에 1987원의 움직임이 나올 경우에는 돌파 움직임을 살필 수 있고요. 이 경우에 2220원에 대한 공략 여부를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20원에 대해서는 여기 강세 포인트이긴 한데, 자, 여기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받으면 위로 추가 상승하며 22년도 초 혹은 21년도 말의 고점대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견성이 있고요. 일단은 2220원에 대한 확인 움직임 정도는 overshooting을 염두에 두더라도 감안하고 보도 되지 않겠는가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이후에 움직임이 나왔을 때 여기를 올라가면 강세 포인트 위로 올라가면 여기에 대한 공략들이 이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2500원대와 여기 3400원대 공략도 열어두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 과정이 확정되려고 하면, 자, 여기 지금 1600, 1720원, 1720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폴리곤의 경우에. 그래서 1720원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받는 시점부터는 추가 상승으로 볼 수 있고, 이 경우에는 3440원에 대한 공략도 열어두고 볼 수 있다. 열어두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고, 여기 위로의 추가 상승 여부는 일단 여기 1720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를 확인한 후에 살펴봐도 된다. 1720원까지는 구간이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어요. 왜냐하면 되돌림 축의 움직임이 나와도 1720원은 갈 수가 있어요. 그 움직임 이후에 움직임이 나오려면 추가 상승의 움직임이 나오면은 2000원대 후반대와 3000원 초반대까지는 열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1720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일봉 차트로 살펴보면, 자, 일봉 차트로 해서 살펴보면요. 22년도 여기 매물대는 공략이 제대로 안 됐죠. 구간 끝 오고 난 뒤에 여기에 대한 중요값 2번 2925원에 대해서는 매물대 확인이 된 모습이니까 여기 2925원에 대한 공략 여부를 보려고 하면 2570원에 대한 공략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받아야지 위로 매물대 확인을 한다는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일단 이 과정에서 현재 차트에서는 2570원과 2925원에 대한 공략 여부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도 있다. 열어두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여기를 가기 위해서는 일단 우선적으로는 22년도 5월의 하락 구간을 갱신해서 여기 절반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확정이 돼야 되겠죠. 일봉 차트로 보면 사실 여기 구간 절반의 구간에 대한 부분들이 이미 매물대가 다 만들어져 있어요. 매물대가 만들어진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공략도 터치가 나왔죠. 터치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움직임이 1987원 일봉 차트 기준입니다. 여기 위로 올라오는 것과 아까 1720원 여기 위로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중요하게 본다. 예, 중요하게 본다. 여기 보면은 지금 1730원, 22년도, 여기 22년도, 23년도 2월에 상단 변곡 1735원. 예, 여기 상단 변곡을 보면 22년도 7월 달에 상단 변곡 1385원이 1파동이에요. 1파동이고 여기 23년도 2월에 상단 변곡 1735원이 2파동의 고점입니다. 예, 그렇게 보면 1735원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받는 게 아까 앞에서 주봉에서도 얘기했던 1720원에 대한 지지 여부하고 이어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지지를 받으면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보고요. 이 경우에는 이 파동 길이만큼 올라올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나올 경우에는 40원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다. 그러면 여기 21년도, 22년도 1월 달에 중요값 2번과 1번, 강세 포인트까지 매물대 확인들이 이루어질 개연성이 있다. 그런 뒤에 재차 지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재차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그 뒤에 추가 상승을 살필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로 보기 때문에 현재 폴리곤의 움직임은 지금 현재 1388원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단 변곡 위에 지금 공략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일봉 차트 기준으로는 1385원에 대한 지금 공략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고, 이 과정이 맞춰지면 위로 올라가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살펴보시면 현재 움직임이, 자, 뭐 다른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많이 있는 값들 중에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빼고요. 자, 이렇게 보고, 여기가 파동이 하나 두 개가 있어서 지금 현재 똑같은 2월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거지 실제로는 다른 구간의 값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듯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은 1385원에 대한 공략이 이어지고 있고, 이 과정이 지금 22년도 5월의 구간의 끝 1430원에 대한 공약 이어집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1430원의 지지가 깨지면 재차 중요값, 여기로의 중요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이어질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1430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도 같이 보셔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구간이 다 겹쳐 있어요. 다 겹쳐 있습니다. 1385원, 1430원, 그리고 1430 여기에 대한 공략이 지금 다 겹쳐 있는 과정이니까 여기 1400원대를 회복을 해서 지지받으면 이때부터는 추가 상승의 관점으로 본다. 폴리곤도 지금 현재 여기에서 도미넌스 차트적으로는 조금 약세의 모습들을 보이는데 차트적으로는 보면 50평 위로 올라왔죠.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50평과 202평의 골든 크로스 이후에 50평도 위로 보고 있고요. 202평도 위로 보고 있어요.
여전히 위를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위를 향해 가고 있고, 자, 이 움직임이 1735원 그리고 여기 1720원이라고 했던 여기 값 위로의 회복 움직임과 지지를 받으면 이때부터는 절반 1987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염두에 두고 본다. 염두에 두고 본다라고 이어서 얘기 드릴 수 있고요. 이 움직임이 확정되고 난 뒤에야 이제 위로 추가 상승, 이 여기 매물대 공략들을 염두에 두고 살펴볼 수는 있겠죠. 예, 아직은 지금 구간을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니다. 예, 구간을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니다라고 보고요. 자, 여기에서 저희들이 보는 피보나치 파동의 관점에서 보면 사실 여기 1파동의 관점으로 보고 보통 1파동이 나오면 4파동, 예, 기본 프로세스는 1 플러스 2 조정 3 플러스 4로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예, 그렇게 보는 게 일반적으로 보면은, 자, 요거를 다 끄고 한번 볼까요? 피보나치 값만으로, 파동의 값만으로 좀 잘 보이게 지금 해놨습니다. 예, 현재 여기서의 파동 움직임이 이어지는 과정이 지금 여기 구간, 우선적으로는 여기 구간이죠. 여기가 1.618입니다. 1970원이 1.618이고 1.618 위로 올라와서 지지받아야지 추가 상승으로 갈 수 있는데 여기가 전체 하락분의 절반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폴리곤은 생각보다는 큰 폭의 하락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큰 폭의 하락이 안 나오고 지속적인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되고 있다. 파동 자체가 크게 밑으로 쏠리지 않았었고, 지금 현재 구간 22년도 5월의 구간에 지금 매물대 확인들이 이미 다 됐고 준비는 다 돼 있다. 돌파만 이루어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970원, 여기도 1987원이었죠. 절반이. 여기를 공략하는 과정이 1.618이고 여기 위로 올라오면은 이 파동의 움직임이 이제 본격화되는 겁니다. 이렇게 열어두고 볼 수 있으니까 이 파동이 2333원에서 2918원, 3파동이 3281원에서 3866원, 4파동이 4229원에서 4814원, 그러니까 5파동이 5177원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게 치면 아까 저희들이 얘기했던 3400원, 3400원대에 대한 공략, 여기는 가능성이 있는 자리다. 3파동 구간이니까 가능성이 있는 자리라고 보는 거고요.
이 움직임으로 가기 전에 지금 여기 파동, 지금 1파동 구간을 완전히 벗어나는 구간의 값들이 지금 오른쪽에 값들로 체크가 돼 있는 겁니다. 그거를 지금 현재 차트 값으로 보면 절반을 넘어서서 일봉의 종가가 확보되는지를 보는 게 지금 중요해요. 지금 현재 3파동을 지속적으로 두들기고 있거든요. 여기에서의 움직임을 보면, 그래서 4파동 여기 1775원에서 1978원, 그리고 여기 2100원, 2104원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2000원대 공략이 여기서 절반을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이 2월 월봉에서 확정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오고 나면 단기 조정이 조금 나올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때의 조정폭이 어느 정도가 될지는 일단 종가 확보되는지를 보고 살펴봐야 되는데, 이 움직임이 확정되고 난 뒤에 조정 움직임과 지지 여부가 확정되면 이때는 앞에 우리가 파동의 움직임을 본격화 따라가면서 3,000원대 공략으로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 현재의 폴리곤 전체 움직임은 여기 1987원 위로 올라가서 2,000원대를 종가 확보하고 지지받는지를 살피시면, 그리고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이때 재매수를 하는 형식으로 접근하시면 괜찮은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을 걸로 봅니다. 업비트의 기준으로 보면, 자, 여기 구간대에 매물이 많이 있을 걸로 보니까 여기를 한번 두들기고 조정 나왔다가 돌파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를 보자는 거고요. 비트의 경우에 여기 절반 위로 올라서 절반을 지키고 지금 추가 상승이 나와 있던 구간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같이 염두에 두고 폴리곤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살피시면 조금 더 현실적인 움직임을 살필 수 있을 걸로 봅니다. 자, 폴리곤에 대한 뭐 값들은 여러 값들을 지금 공유해 드렸으니까, 그리고 현 시점에서 볼 수 있는 구간의 값들도 주봉과 일봉에서 체크해 드렸으니까, 폴리곤에서도 좋은 결과로 마무리하시고 또 한턴 쉬었다가 또 좋은 결과를 또 만들어내는 매매로 이어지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알트코인 폴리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